안녕하세요. 검단신도시 도깨비 부동산입니다. 갑자기 날씨가 더워졌어요. 더운 날씨지만 신축 상가주택 임장 나왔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인천 서로꿈 유아학교 앞에 있는 새삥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뺨을 매만지는 바람 한숨만은 깊어져만 가고 저 멀리서 핑 도는 눈물 이름을 붙여준 내일 포개어지는 미래 빌라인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1층부터 4층까지 안내드릴게요. 투룸 먼저 들어가 봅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면 오른쪽에 욕실 있어요. 바닥과 벽을 동일한 타일로 일체감을 주었네요. 그 옆으로 첫 번째 방이 있고요. 거실로 나가봅니다. 차르르 커튼이 옵션입니다. 아직 다른 필지는 나대지로 있어 땅 view이지만 여름이라 파릇파릇한 게 좋네요. 두 번째 방이 첫 번째 방보다 커요. 주방은 디귿자.
이어져 가서는 닿기를.
다용도실은 깊다 깊어. 더운 여름을 위해 실링팬 준비 완료. 2인 가구도 충분히 살만한 투룸이었습니다. 다음은 옆집 3룸으로 가봅니다. 중문 열고 왼쪽에 방이 하나 있어요. 간접 라인 등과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3룸 거실은 인천 서로꿈 유아학교 view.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여기도 주방은 디귿자. 겉 투룸보다 넓은 주방. 주방 뒤로 방 하나 더 있고요. 그 방 옆으로 깊은 다용도실 있어요.
이어져 가서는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군더더기 없는 거실 욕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나만의 공간 욕실도 마련되어 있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도 충분한 3룸이었습니다.
이어져 가서는 이어져 가서는
대망의 주인 세대입니다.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네.
어린아이 있는 집은 슈벤치 필수인데 여긴 깔끔하게 만들어놨네요.
뺨을 매만지는 바람 한숨만은 깊어져만 가고 저 멀리서 핑 도는 눈물 이름을 붙여준 내일 포개어지는 미래 빌라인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긴 복도를 따라가요. 비데 있는 욕실입니다. 그 옆으로 테라스가 있는 침실입니다. 테라스 방수제 건조 중이라 밖을 나가지 못했어요. 침실, 드레스룸, 욕실 모두 히든도어로 구분되어 있어 공간 활용하기에 편해요. 어라, 욕실 수납장이 작아 보이네? 걱정 마세요. 넉넉한 하부장이 있습니다. 거실로 나가봅니다. 긴 복도 한편에 작은 수납장 놓을 자리도 있고요.
이어져 너는 닿기를.
거실 왼쪽으로 두 번째 방이 있어요. 다락이 있는 복층 구조이지만 거실 층고를 높이진 않았어요. 그 대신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침실에서 쭉 이어지는 테라스입니다. 대면형 주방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싱크대 상판폭이 엄청 넓어요. 게다가 다용도실에 서브주방도 있답니다.
천진난만한 이런 기분도 신이 나서 날아갈 정도로 웃었던 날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밤에 몰래 라면 끓여 먹자. 주방 상부장이 없어도 충분히 커버되는 수납력 인정. 다락은 직접 보러 오세요. 검단 넘버원 부동산 도깨비 부동산.